이 두 분은 국악과 가요의 만남인데 우리 저 강태관 씨는 그 어떤 국악의 특유의 그런 아주 진성 속에서 우러나오는 이런 아주 깊은 노래를 불렀고, 그다음 우리 김희재 씨는 조금 여성스러우면서 약간 이렇게 가벼우면서 부드럽게 노래를 불렀어요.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두 분이 공개 구혼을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
축하합니다.
두 분이 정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고요. 우리 희재 씨는 이런 빠른 템포의 트롯곡들을 소화해내는 능력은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저는 top 3에 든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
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
우리 강태관 씨는 막 중간에 자기가 너무 신나가지고 우! 막 이러더라고요.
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.
네가 즐거우면 된 거야. 난 너무 널 응원해, 태관아.
감사합니다.
자, 마스터분들은 점수를 어떻게 주셨을까요? 결과를 공개합니다. 점수 강태관, 김희재 두 사람의 점수 보여주세요. 점수는 210대 90입니다. 210대 90입니다. 210대 90입니다. 김희재 씨가 210점을 가져갑니다.
와.
보여주세요. 7대 3입니다. 7대 3입니다.
많이 가져왔어. 희재 많이 가져왔어. 감사합니다.
아, 이 대결은 무지 센 대결입니다. 무지 센 대결입니다.
미치겠다.